걷고 있느냐는 얘기를 아, 들려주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제가 그 삼성서울병원에 자리를 옮겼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 그러면, 제가 저희 집에 오남 일리의 식구입니다. 막내 동생이 아, 재무부에 근무를 하다가 아, 그 당시에 청와대죠. 어, 청와대에 그 재무관으로 어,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파견을 나가 있었는데 아마 어, 국회 답변을 하고 저녁 때 집에 퇴근길에 피곤해서 어, 사우나를 한 것 같습니다. 하고 나왔는데 이게 밤이었어요. 밤이고 어, 비가 어느 정도 오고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근데 교통사고를 만났어요. 교통사고를 당하고 그 인근에 있는 그 모 대학병원에 그 사고를 낸 분이 데리고 갔습니다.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신경외과 환자이자 흉부외과 환자가 된 겁니다. 이제 사고를 당했으니까. 근데 그, 아, 위급한 상황이죠. 굉장히 위급한 상황인데 환자는 굉장히 많은 과다 출혈을 하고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저희들 가족들한테 연락된 게 다음날 새벽 아마 다섯 시, 여섯 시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병원에 도착을 해서 부탁을 해서 비로소 일곱 시가 넘어서 수술장에 들어갔습니다. 그러니까 밤에부터 그 다음날 아침 한 일곱 시까지는 전공의 선생이 그 환자를 보면서 수혈을 하는 게 고작이었다는 얘기죠. 자, 그걸 쳐다보면서 느낌이, 제가 어, 내시경을 하는 소화기내과 의사로서 한 명 한 명의 위암을 찾고자 하는 그 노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안고 있는 이 문제점, 의료 시스템이죠. 정말 아, 신경외과, 흉부외과를 시작하는 일 년차 레지던트가 이런 위급한 상황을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, 그런 문제라든가, 그리고 저녁에 도착한 환자가 지금 그 속에는 공무원, 공무원 신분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누군지를 모릅니다. 모르니까 수술에 못 들어가는 거죠. 그리고 연로하신 교수를 불러낼 힘도 별로 없고요. 그와 같은 우리의 의료 환경을 어떻게 하면 바꿔볼 수는 없을까? 라는 제 소박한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그게 아마 제가 이 일을 맡게 된 시작이라고 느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와 같이 환자 중심이란 얘기죠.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환자를 위해서 살려낼 것인가, 환자를 치료할 것인가.
환자를 두고 생각을 한다면은, 그 당시 아마 천구백구십사 년이죠. 지금 십오 년이라는 세월을 흘렀지만 그 당시에 우리 의료 문화라면은 환자들은 병원에 가서 기다려야만 했고, 무뚝뚝한 환자들, 그 의사들을 쳐다봐야만 했고 하는 이런 환경이었습니다. 그래서 삼성서울병원이 시작한 사실이 있다면은 우리가 의료 문화를 바꿔보자. 환자들이 원하는 게 뭐냐 이거죠. 환자들이 원하는 것으로 바꿔보는 게 삼성서울병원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시작한 게 있다면은 아, 기다리지 않는 거죠. 쉽게 말해서 친절한 거죠. 촌지를 안 받는 거죠. 보호자가 없어도 괜찮은 거죠. 소위 말해서 가장 평범한, 가장 아, 보호자들이 내지는 환자들이 가렵게 느끼는 부분을 해결해 주자. 그게 환자 중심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. 별 큰 노력이 아닙니다. 그러는 가운데 삼성서울병원이 우리나라에서 내노라하는 서울대학, 연세대학, 아산병원, 아산병원이 삼성서울병원보다 약 육 년 먼저 생겼습니다. 몇 년 사이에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. 그게 뭐냐 이거죠. 결국은 환자들이 원하는 바를 환자 중심으로 병원을 이끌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지금 현재 우리나라는 상당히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. 우리나라에서 우수한, 굉장히 우수한 자원들이 의과대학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인적 자원으로서 굉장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는 삼성전자, 현대자동차, 포스코, 세계적인 기업은 있습니다. 가장 우수한 자원들이 모여드는 세계적인 병원은 왜 없어야만 할 것인가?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병원이, 병원의 질적인 부분이죠. 진료, 교육, 연구가 그 질적인 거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 대학병원들은 진료, 교육, 연구가 잘 이루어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. 성균관대학 의과대학이 있고 삼성서울병원이 있고 그리고 삼성생명과학연구소가 있습니다. 진료, 교육, 연구가 합목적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는 또 방금 말씀드렸듯이 인적자원 역시 정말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우수한 자원들만 모여 있습니다. 근데 왜 기업은 세계적인 기업이 있는데 왜 병원은 세계적인 병원이 될 수 없을까? 여러분들 생각이 안 됩니까?
그와 같은 사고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이십일 세기를 준비하는 삼성서울병원의 변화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병원과 대학과 연구소가 하나의 통합된 의료원을 만들어서 그 시너지를 창출하고자 하는 게 삼성의료원의 출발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정도 말씀을 드리고 한국 의료의 현주소로부터 말씀을 간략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보건의료 체계죠. 왜 이 말이 먼저 나오냐 그러면, 아, 보건의료의 그 체계는 처음에도 말씀드렸겠지만은 이 보건의료라는 거는, 아, 복지와 산업의 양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건은 우리 국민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복지 중에 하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가에 따라서는 그 복지에 중점을 둬서, 어, 영국과 스웨덴 같은 국가에서는, 어, 이 정부, 정부가 의료 서비스 전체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는 단일 의료보험자 형태로서, 어, 우리나라, 뭐 여러분 다 아시겠죠. 우리가 지금, 어, 우리 국가가 단일 의료보험으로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그, 이 의료, 의료라는 게 공공성을 가지고 있고 복지라는 걸 떠날 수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, 이 도표에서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, 어, 소위 말하는 단일 의료보험을 하고 있는 한국, 대만, 일본의 세 나라를 비교해 보면은 총 의료비 대지 공공에서 지출하는 비용이 일본이 제일 좋습니다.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나라는 이 단일 보험을, 아, 국가에서 주도하는 거죠. 함에도 불구하고 공공병상도 적고, 어, 총의료비 대지 공공지출도 굉장히